저 진심 아싸인데요. 이번 생일 선물 역대급으로 받았어요. 그래서 조금씩 보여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먼저 제가 제일 자랑하고 싶은 에르메스. 에르메스라니. 살면서 에르메스 처음 받아봐요. 동진아, 내가 너 진짜 많이 좋아하는 거 알지? 고마워. 귀여운 삼각형 가방으로 왔어요. 너무 귀엽죠? 삼각형 가방 안에 이렇게 입생로랑 쿠션이 들어있습니다. 립까지 선물로 줬어요. 미니 립, 요만해요. 우리 대표님이 보내주신 디올. 디올 쓰는 여자다! 친구가 보내준 디올 귀여운 립밤. 제가 정말 좋아하는 향, 록시땅의 바디 버터크림인가 그건데 고마워요. 샤워 맨날 정말 하고 바르면 향이 엄청 부드럽게 나더라고요. 이거는 제 데일리템 이솝 핸드크림. 옷선물 비타민 고마워요 언니. <laughs> 에스티로더 갈색병. 이것도 처음 써보는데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뷰티템 마지막 이거 비비안 웨스트우드? 이거 회사 부장님이 보내주셨어요. 대박이죠? 부장님 예쁘게 잘 쓸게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선물 받은 거 대충 보여드렸는데 이번에 정말 많이 축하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올해는 지인들도 잘 챙기고 내 사람도 잘 챙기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직 선물 안 온 게 있는데 그거는 그냥 영상까지는 안 올리려고 해요. 진짜 따뜻한 생일이었습니다. 보내주신 선물은 모두 제가 매일매일 쓰면서 보내주신 분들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해요.